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카티아 어셈블리 기초 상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카티아에서 어셈블리 조립을 할 때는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 손님 도형을 주인 도형에 붙이는 것입니다. 조립이라는 것이 서로 갖다 붙이는 것을 말하죠. 그런데 어떻게 붙이느냐가 중요한데요. 그 순서가 카티아에서는 손님 도형을 주인 도형에 붙인다라는 것입니다. 손님 도형이란 늦게 나중에 불러온 도형을 말합니다. 주인 도형은 먼저 불러와서 자리를 잡고 있는 것을 말합니다. 정리해보면 나중에 불러온 도형을 먼저 불러온 도형에 갖다 붙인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른쪽 카티아 창을 보시면 AS01이 파랑색 도면입니다. 먼저 불러온 도형이죠. 그리고 보라색은 AS04입니다. 나중에 불러온 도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개를 서로 조립을 할 때는 나중에 불러온 보라색 도형을 파란색 도형에 갖다 붙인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붙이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점에서 점으로 붙이는 것입니다. 도형에 보게 되면 각 모서리 꼭지점이 있죠. 이 모서리 꼭지점을 상대방의 점들과 갖다 붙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선 대 선으로 붙이는 것입니다. 선은 가로선과 세로선, 그리고 모따기 부분에 보시게 되면 경사선이 있죠. 이런 선들을 서로 붙이는 것을 말합니다. 세 번째는 면 대 면입니다. 면 대 면은 입체 도형은 다 이렇게 면을 갖고 있는데요. 이런 면들끼리 서로 갖다 붙이는 것을 말합니다. 네 번째는 중심선 대 중심선입니다. 오른쪽 보라색 도형을 보시면 한가운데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눈엔 보이지 않지만 한가운데 센터라인 중심선이 지나가는데요. 파란색 도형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원으로 뚫려 있는 부분에 중심선끼리 갖다 붙이는 것을 말합니다. 다섯 번째는 각도입니다. 각도는 90도 범위 내에서 일정한 각도로 갖다 붙이는 것을 말합니다. 여섯 번째는 간격인데요. 간격은 각 도형을 치수를 줘서 일정한 간격을 띄우는 것을 말합니다. 이런 방법을 통해서 조립을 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이런 조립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적으로 사용되는 아이콘이 바로 스냅 아이콘과 제약 조건 아이콘들입니다. 이 두 가지가 어셈블리를 할 때 가장 기본적으로 사용되게 됩니다. 먼저 왼쪽 편에 있는 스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스냅 메뉴바를 보시게 되면 스냅과 그리고 스마트 이동이 있습니다. 두 개 다 스냅인데요. 스마트 이동은 스냅 기능에 이동하는 기능을 추가한 것을 말합니다.
스냅 아이콘은 점, 선, 면, 중심선을 모두 다 갖다 붙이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이동은 스냅과 똑같은데 자유롭게 물체를 이동시킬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제약 조건 아이콘 중에서 첫 번째 일치 제약 조건은 점, 선, 면을 모두 다 갖다 붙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점과 선과 면을 이용해서 상대물과 갖다 붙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스냅도 붙고 제약 조건도 붙는다 그러면 왜 굳이 두 개를 사용할까요? 여기에는 차이가 있는데요. 먼저 스냅은 임시로 붙는 것처럼 작동을 합니다. 하지만 오른쪽에 있는 이 제약 조건은 영구적으로 갖다 붙는 기능을 합니다. 물론 갖다 붙여놓고 난 다음에 그 기능을 취소하게 되면 떨어져 나가게 되는데요. 그 전까지는 계속 붙어 있게 됩니다. 차이점을 이해하실 수 있겠죠? 이런 제약 조건은 계속 붙여주는 영구적인 방법이라고 한다면 왼쪽 편에 있는 스냅은 일시적으로 풀칠을 해서 갖다 붙인 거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나중에 하나씩 하나씩 상세하게 각 기능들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Offset 아이콘입니다. 간격 아이콘이라고도 하는데요. 두 개의 도형의 간격을 치수로 떨어뜨려 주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각도 제약 조건이 있습니다. 각도 제약 조건은 조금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두 개의 도형을 90도 범위 내에서 일정한 각도로 붙여주는 것을 말합니다. 그 옆에 보게 되면 고정 아이콘이 있습니다. 고정 아이콘은 특정한 대상을 움직이지 못하게 꽉 잡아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여기 파란색 도형에 보게 되면 배의 닷 모양이 있죠. 배들은 떠내려가지 말라고 닷을 이용해서 바다에서 고정을 하게 되는데요. 그런 닷 모양의 아이콘이 바로 고정 아이콘입니다. 이렇게 고정을 시켜 놓게 되면 그 도형은 움직이지 않고 그 자리에 계속 있게 됩니다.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요소 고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요소 고정은 주로 스냅 아이콘들과 서로 연계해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같은 것끼리 묶어서 움직이지 않게 하는데 활용을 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카티아 어셈블리에서 가장 기초적인 상식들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이 정도 상식을 알고 계셔야 어셈블리 작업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어떤 도형을 어떻게 붙이는지 알아야 되고, 붙이는 방법은 몇 가지 종류가 있고, 또 어떤 아이콘들을 사용하는지 아셔야 이런 작업을 할 수 있겠죠. 단순하게 아이콘 기능만 알고 시도를 하셨다가 나중에 그 순서가 헷갈린다거나 붙이는 방법이 헷갈리시게 되면 점점 더 자신감을 잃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초적인 상식을 탄탄히 다져 놓으시고 각각 해당하는 아이콘들을 하나씩 하나씩 공부를 하시면 훨씬 더 이해도 빠르고 빨리 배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것 도움이 되셨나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